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기아 쏘렌토 R 디젤 이 점 이 사륜 리미티드 프리미엄 차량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판매 금액 육백이십만 원 판매하겠습니다. 연식 이천십 년, 최초 등록일 이천구 년 십일월 오일입니다. 주행거리 십구만 구천칠백오십일 킬로미터 주행하였습니다. 변속기 오토매틱 차량이고요. 사용연료 디젤 차량입니다. 색상 아주 인기 있는 검정 색상 차량입니다. 차량 외부 사진 보시면은요, 현재 상품화 공정이 끝나져 있어 이렇게 깨끗하고 깔끔함을 유지를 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네, 생활 스크래치 양 적습니다. 예, 지금 타이어 보시면 타이어 트레드 약 팔십 퍼센트가량 남아져 있습니다. 알루미늄 휠 보시면 깨끗하게 보존되어져 있습니다. 네, 엔진룸 상태 보시면 현재 상품화 공정이 끝나져 있어 이렇게 깨끗하고 깔끔을 유지를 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엔진 상태 매우 우수합니다. 예, 차량 실내 사진 보고 계시는데요. 실내 사진 보시면 현재 상품화 공정이 끝나져 있어 이렇게 깨끗하고 깔끔한 컨디션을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현재 주행거리 십구만 구천칠백오십칠 킬로미터 주행하였습니다. 네, 풀 오토 에어컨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에어컨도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네, 조수석 시트 보시면 브라운 시트, 시트 착용감 좋고요. 네, 운전석 시트 보시면 이렇게 깨끗하고 깔끔함을 유지를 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네, 후석 시트 보시면 이렇게 브라운 시트에 깨끗하고 깔끔한 컨디션을 유지를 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네, 핸들 보시면 핸들 착용감 좋고요. 블루투스 기능, 각종 편의사항 리모컨, 스마트 크루즈 작동 잘 되고 있는 차량입니다. 네, 내비 보고 계시는데요. 내비 상태 잘 나오고 있습니다. 풀 오토 에어컨 작동 잘 되고 있으며 버튼 시동 착용감 좋습니다. 네, 후방 카메라 이렇게 깨끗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네, 뒷자리 열선 시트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에이치유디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예, 스마트 크루즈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예, 천정 보시면 파노라마 선루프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파노라마 선루프 작동 잘 되고 있는 차량입니다. 예, 트렁크 실내 보시면 이렇게 넓은 공간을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뭐 차박도 하실 수가 있고요. 짐도 용이하게 많이 실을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성능 점검 기록부 말씀드리고 하겠습니다. 연식 이천십 년, 최초 등록일 이천구 년 십일월 오일입니다. 사용연료 디-, 디젤 차량입니다. 자동차 종합 상태에 있어 현재 주행거리 십구만 구천칠백오십일 킬로미터 주행하였습니다. 특별 이력, 침수하적 이력 없고요. 용도 변경, 렌트 영업용 이력 없는 차량입니다.
사고 교환 수리 등 이력 보시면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자동차 세부 상태에 있어 원동기 변속기 양호하고요. 원동기 부분, 변속기 부분, 동력 전달장치 부분, 조향장치 부분 이상이 없는 차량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차량은 수원 중고차 매매단지에 있습니다. 오시면 실물도 확인 가능하시고요. 시승도 해보실 수가 있습니다. 또 전액 할부도 가능하시고 타시던 차는 최고가 매입도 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소개한 차량에 대해서 궁금하시거나 관심 있으시거나 구매 의사가 있으시면 고민하지 마시고 곰돌이 중고차에 문의해주세요. 친절 상담 약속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곰돌이 중고차의 이홍석이었습니다. 구독이나 좋아요 눌러주시면 새로운 차량의 정보를 받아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곳은 저희 매장에서 운영하는 정비공장입니다. 고객님들께서 안전한 차량을 타실 수 있도록 리프트를 띄워서 하체도 점검하고 부식이나 라이닝 상태, 타이어 상태, 엔진 오일 등을 최종적으로 점검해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한 분 한 분 고객들과의 인연을 소중하게 생각하기에 내가 타는 차다 여기고 이상 없이 확인 후 출고해 드리고 있습니다.